하나님의 말씀 시편 9장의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성실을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아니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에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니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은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겁니다. 항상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합당한 반응은 감사와 찬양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받으시기에 합당한 감사의 제목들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행하신 정의로운 심판과 그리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도우신 일을 항상 항상 찬양하며 항상 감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우리가 배워야 할 감사와 찬양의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생활을 자세하게 우리가 살펴보면은, 우리가 인생 생활에 자세히 우리가 살펴보면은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일이 매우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첫째는 뭡니까?
원수를 물리치심을 감사를 했어요. 우리에게 사탄과 악한 놈을 다 들어온 것을 하나님께서 물리치셨습니다. 그래서 감사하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대적하고 해치는 그 원수들을 물리쳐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원수의 손에 넘어지는 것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물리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도망할 때에, 원수들이 도망할 때에 어떻게 도망하냐면은 막 뛰어 도망갈 때 넘어져 멸망하기까지 물리쳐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성도가 원수와 싸워서 승리하는 기쁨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것이잖아요. 우리가 사회에 살다 보면 재판도 하고 재판도 걸을 수가 있어요. 그것이 다 우리가 승리하는 기쁨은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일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큰 기쁨이에요. 우리가 싸워서 승리하게 된다면 모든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불꽃 같은 눈으로 공의로 심판하심을 감사해야 돼요. 내가 죄를 졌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달라, 나를 이기게 해달라, 이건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분이잖아요. 그래서 공의로 심판하심을 감사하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심판하신다. 분명히 악인을 심판하십니다. 결코 죄나 악을 용납하지 않고 공의와 정직으로 세계를 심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온 지구를. 이러한 사실은 우리에게 큰 소망과 격려가 됩니다. 악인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어떠한 어려움을 인내할 소망과 힘이 생깁니다. 예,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우리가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또 뭡니까? 압제당하는 자의 피난처이심을 감사했어요. 우리가 힘센 사람들에게 우리가 압제당하면은 우리가 갈 길이 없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이심을 감사를 했어요. 세상에 살다 보면 악한 세력을 자비와 사랑이 없습니다. 악한 사탄들은 자비와 사랑이 없어요. 악한 자를 억압하고, 우리가 이 사탄들이 약한 자, 우리에게 믿음이 약한 사람이 있는가, 영혼이 깨어있지 못한 사람들과 약한 자를, 아주 약한 자를 억압하고 있어요. 힘없는 자를 또 괴롭히고 이용하잖아요. 이 악한 세상의 악한 사람들이. 그러나 그들이 피할 곳은 세상에는 없습니다.
세상에 어디 피합니까? 우리는 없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우리에게 피하여 편히 쉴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보호하시는 산성이 되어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이 같은 사실을 압제당하는 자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되잖아요. 우리가 압제당한 자에게 하나님이 우리 피난처 되시니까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항상 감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조건이 어찌 뭐 이것뿐입니까? 많잖아요. 이와 같은 사실만이라도 우리는 많은 감사를 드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걸 찬양해야 합니다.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잘 살펴보면은 찬양과 감사로 나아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악인들을 심판하셔서 그들을 망하게 하시고 또 그들의 계획이 서지 못하게 파괴해요. 악한들이 계획을 짠 것을 하나님이 파괴해버린다는 거예요. 많은 전쟁을 경험한 다윗이잖아요. 다윗이 전쟁 때마다 다 승리했잖아요. 수많은 사람 죽였잖아요. 피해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다윗은 성전 지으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너는 성전 지을 자격이 없다고 했잖아요. 예, 너무 전쟁터에 나와 사람을 많이 죽였기 때문에 결국 누가 지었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지었잖아요. 그래서 솔로몬 신랑이 뭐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온 백성들이 성전 짓는다니까 자기 가지고 있던 재물들, 물질들 다 성전 앞에 바쳤어요. 넘쳐나게 했어요. 그래서 다시 성전 못 짓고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다 성전 크게 지었잖아요. 그래서 이 많은 전쟁을 경험한 다윗은 하나님의 자신을 수많은 조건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또 그들을 물줘 주신 일들을 기억했어요. 자, 하나님은 위기 때마다, 진짜 아주 위기 때마다 다윗의 방패와 요새가 되어 주셨어요. 그리고 그 환난 중에서도 그를 지켜주시고 생명을 건져 주셨잖아요. 전쟁 때마다 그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무너뜨린 대적의 성읍은 헤아리기 어려울 정도로 많았어요. 그러니 얼마나 사람을 많이 죽였습니까? 수많은 전쟁에 나가서 다윗은 하나님의 자신을 위해서 역사하신 일들을 세밀하게 기억했어요. 그 기억으로 바탕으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겠다 해서 하나님으로 반드시 찬양함으로 그분을 높였어요. 내가 이 찬양을 통해 하나님을 높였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신 일들을 마치 자신의 능력으로 한 것처럼 착각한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가 없죠. 네, 자기가 지혜 짜서 했다니까 하나님 감사합니까? 못하죠. 다윗과 같이 우리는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시는 손길이 있음을 놓치지 말고 항상 감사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감사 손길이 놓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일하고 계신다는 얘기예요. 우리를 원수로부터 지키고 또 돌보시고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24시간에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지켜주고 있어요. 하나님은 지나간 모든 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셨고 우리를 돌봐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가까운 미래와 영원하고 먼 시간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를 위해 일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으로 높여드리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성품을 찬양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역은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 중에 악인을 물리치시는 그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의로우신 하나님의 성품을 깨달은 걸 보셨어요. 또한 주님을 찾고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응답하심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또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는 단지 자기의 기도가 응답되어 시련이 지나간 사실만으로도 너무너무 기뻐한 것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 그분의 전지전능하심과 의로우심을 바라보았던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더 나아가 자신의 상황과 상관없이 오로지 하나님을 기뻐하고 높이는 찬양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죽했으면 다윗이 너무너무 기뻐갖고 바지가 흘러내릴 정도로 모르고 찬양했던 것이에요.
바지가 이렇게 헛뛰고 내려가고 팬티만 보이는 그 정도로 찬양했던 것이에요. 우리는 일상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할 때마다 하나님의 성품을 헤아리는 영적 안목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께서는 항상 모든 것을 성령 충만히 많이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당신을 드러내셔서 우리가 당신을 더 깊이 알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만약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모른 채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고 시련이 끝나는 것에만 관심을 두게 된다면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같이 동행하며 살았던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 이렇게 호세아였죠. 구약의 호세아 선지자는 뭐랬냐면은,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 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라 하니라. 아멘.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아가되 힘써서 하나님을 알아가라 고민했었어요. 하나님하고 그냥 교회 나와서 문제만 핑기는 게 아니라 우리가 힘써서 하나님 알아가라고 고민했잖아요. 호세아 선지자가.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한 깊은 사랑의 관심을 우리가 가져야 돼요. 그리고 더욱더 그분을 더 알아서 우리가 매일매일 순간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일에 우리가 힘써야 된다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처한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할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고 고난 중에서도 우리에게 도우심을 감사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사랑을 생각하며 날마다 날마다 감사하는 것이 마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더욱 깊이 알아서 진실한 하나님을 우리가 꼭 알아간다면은 감사와 찬양도 더더 풍성해질 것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가.